샬롬, 오늘은 유월 십일일 수요일입니다. 연일 더운 날씨 가운데 건강에 유의하시고 오늘도 말씀으로 승리하는 하루 되시길 소망합니다. 오늘 우리가 통독할 말씀은 시편 백칠 편에서 백십 편까지입니다. 시편 백칠 편은 네 종류의 고난에서 구원해 주신 하나님의 인자하심을 찬양하며 감사하라고 권면하는 감사시입니다. 백팔 편은 오십칠 편과 육십 편의 일부를 결합한 시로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승리를 간구하는 복합시입니다. 백구 편은 악인들의 저주와 공격에 대해 하나님의 강력한 보복을 간구하는 가장 강렬한 저주시입니다. 백십 편은 메시아가 제사장과 왕의 직분을 겸하실 것을 예언하는 가장 중요한 메시아 예언시입니다. 오늘은 이러한 말씀 가운데 시편 백팔 편 십삼 절 말씀을 묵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편 백팔 편 십삼 절 함께 읽겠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의지하고 용감히 행하리니 그는 우리의 대적들을 밟으실 자이심이로다. 아멘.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다 보면 예상치 못한 문제와 어려움을 겪게 될 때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때 우리는 하나님을 간절히 찾게 되죠. 문제는 우리가 그렇게 하나님께 도움을 구했음에도 불구하고 아무런 도움을 받지 못할 때 큰 낙심과 좌절이 밀려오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때 중요한 것은 어떻게 이러한 낙심과 좌절을 극복할 수 있는가입니다. 오늘 묵상할 말씀이 포함된 시편 백팔 편은 시편 육십 편과 밀접한 관련이 있는데, 당시 다윗은 아람과의 전쟁 중 에돔이 침입하는 상황 속에서 큰 어려움을 겪던 상황이었습니다. 이에 그는 하나님이 자신들을 버리셨다고 함께하지 않는다고 고백합니다. 사실 이 정도면 더 이상 하나님을 의지하고 싶지 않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상황 속에서도 다윗은 하나님께 도움을 구합니다. 사람의 도움은 소용이 없다 말하며 하나님을 의지하고 용감히 행하겠다고 고백합니다. 그 이유는 하나님이 진정한 능력이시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 마음에 합한 다윗도 때로는 하나님의 도움을 받지 못했던 것을 보게 됩니다. 하지만 그는 그런 상황 속에서도 낙심하고 좌절하지 않고 끝까지 하나님을 신뢰하며 도움을 구하였습니다. 우리도 이와 같이 어려움과 문제 앞에 낙심과 좌절에 빠지지 말고 끝까지 하나님을 신뢰하며 믿음으로 그분의 도우심을 구하는 인생 되시길 소망합니다. 그리하여 종국에는 모든 것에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하나님의 은혜로 충만한 삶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 가운데 함께 하시고 우리를 도우시는 주님, 우리 가운데 진정한 능력이 되어주실 뿐만 아니라 우리의 모든 필요를 채우시고 도우시며 역사하여 주시는 주님을 찬양합니다. 물론 때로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지 못하고 하나님의 도우심을 받지 못한다고 느껴질 때도 있겠지만 그 어떤 상황 속에서도 낙심하거나 좌절하지 말고 오직 주님을 더욱더 신뢰하며 끝까지 주님을 붙잡고 나아가 성경 가운데 기록된 말씀과 같이 모든 것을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오늘도 승리할 수 있도록 도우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시며 능력이 되어주신 하나님을 찬양하오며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